소신병입니다. 오늘은 custom function 만들기에서 스크립트 실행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어, 카페 매뉴얼에는 기본적인 코딩을 넣어 놓진 않았어요. 그래서 아예 클래스를 처음 추가한 다음부터 어떻게 사용하는지 코딩하는 거에 대해서 좀 알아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코딩하면서 필요한 것들은 중간중간 이제 설명을 통해서 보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저번에 추가한 게 여기 보시면 여기 play script model이라고 요 클래스를 하나 추가를 했어요. 그 다음에 이제 유튜브 영상으로 넘어온 건데, 이제 요거 추가를 하면 이렇게 클래스가 하나 생성이 됩니다. 근데 이제 NGM 기능을 사용하려면 항상 그랬듯이 그 참조 추가를 해줘야 되겠죠. 그래서 여기 솔루션이 있고 솔루션 밑에 이렇게 있는 애들이 전부 다 프로젝트예요. 프로젝트는 하나의 property 디렉토리를 가지고 그 다음에 내가 어떤 애들을 참조를 한다라는 참조가 있어요. 그 다음에 클래스들이 있죠. 이 외에도 여러 가지 뭐 솔루션 디렉토리라든가 물리적인 폴더 구조를 만들 수도 있고 관리 용이하게 할 수가 있는데, 그런 것들은 이제 뭐 개발적인 측면이라서 일단 설명하지는 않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참조, 여기 참조에서 내가 뭘 참조하냐, 어떤, 그러니까 목적에 따라 참조는 달라요. 예를 들어서 내가 모바일 쪽 뭐 개발을 하겠다 라고 하면 이 참조에는 마이크로소프트에서 제공해주는 모바일 관련 라이브러리들을 참조를 하면 좀 더 쉽게 개발을 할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웹도 마찬가지예요. 웹도 마찬가지고 지금은 솔루션 자체가 그 클래스 라이브러리인데 어떤 유아이를 가지는 폼, 뭐 더블유피에프라든가 이런 것들을 하려면 거기에 맞는 이제 라이브러리들을 참조를 하면 개발을 할 수가 있게 됩니다. 근데 우리는 이제 엔지엠을 개발을 할 거니까 여기 참조에 참조 추가를 하고 여기 찾아보기가 있어요. 그 다음에 최근에 사용한 거 여기 찾아보기를 눌러보면 여기 내 문서에 엔지엠오 설치를 하면 이 폴더가 생기죠. 그리고 이 안에 function extension이라는 게 있어요. function 확장 기능 개발하기 위한 라이브러리들이 들어있는데 여기에 이렇게 세 개가 있습니다. 이거 전부 선택을 하고 추가, 확인을 누르면 참조가 추가가 돼요. 이때부터 이제 여기 라이브러리에서 제공해주는 기능들을 쓸 수가 있게 됩니다. 자, 이제 코딩을 한번 해볼게요. 여기서 퍼블릭 접근 제한자를 달아주고, 이거는 이제 누구나 다 접근을 할 수 있다는 뜻이죠. 그 다음에 엔지엠에서 제공해주는 인터페이스에서 function을 할 거니까, 그리고 리턴 값은 일단 없어요. 그냥 스크립트만 실행을 시켜줄 용도이기 때문에 여기 base custom function model이라는 애가 있습니다. 이렇게 선택을 해주고, 그러면 여기에 이제 에러가 났다는 표시가 나오는데 Alt Enter나 뭐 컨트롤 점 누르면 자동으로 팝업이 됩니다. 여기 가보면 여기에 지금 설명이 나와요. 사실은 제공 베이스라는 애들은 전부 다 기본이 되는 어떤 추상 클래스들인데, 얘네들은 강제적으로 무조건 구현을 해줘야만 인터페이스를 통해서 이제 엔지엠에서 알아들을 수가 있습니다. 명령들을. 그래서 상속된 추상 멤버 얘네들을 필수로 구현을 해줘야 돼요. 이거 구현 안 해주면 컴파일이 안 되겠죠. 그래서 강제를 해주는 거예요. 추상 클래스를 구현을 하면 이렇게 추가가 됩니다. 자동으로. 여기에 지금 override가 돼 있다는 얘기는 추상 클래스는 어떠한 구현 자체가 없어요. 그냥 정의만 해놓은 거예요. 그래서 override, 이 정의된 애를 내가 다시 재정의하겠다라는 의미로 override가 붙습니다. 이건 자동으로 붙는 거기 때문에 그냥 어떤 제공해주는 어떤 설명서 이런 곳에 내가 내용을 채워 넣겠다라는 의미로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보면 스루가 있는데 요거 삭제를 하고 이렇게 넣어줍니다. 음, 내용은 이름을 뭘로 하는 게 좋을까요? 카테고리. 일단은 function이니까 function으로 해주고요. 그 다음에 디스플레이 이름도 만들어줍니다. 얘는 스크립트 실행으로 할게요. 네, 내가 만든 어떤 다르게 만든 스크립트를 실행해주는 액션이에요. 그래서 이제 execute가 있는데 얘를 이용하기 전에 몇 가지 좀 더 추가를 해줘야 될 내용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스크립트를 실행을 하려면 우선 이 스크립트가 어디 위치에 있는지를 알아야 돼요. 그 다음에 스크립트를 선택할 수 있는 어, 어떤 위치 폴더에 있는 스크립트 목록을 보여줘야 사용자가 쉽게 선택을 하겠죠. 아니면은 뭐 내가 다 알고 있다고 하면 그냥 그 뭐야 경로랑 파일 이름 복사해 갖고 와서 붙여 넣어도 상관은 없습니다. 여하튼 사용자한테 좀 편하게 이제 선택을 할 수 있게 하려고 어, 두 가지 정도 추가를 할게요. 얘는 이렇게 해서 full name은 파일이 그 시스템에서 정의한 폴더 안에 하위에 있는 폴더부터 해서 전체 이름을 나타내는 거고, 그 다음에 name은 실제 스크립트의 이름만, 이름만 가져오는 애예요. 여기에 이제 설명도 하나 추가를 해줄게요. 카테고리. 저번에도 얘기했듯이 카테고리가 데이터면 무조건 아웃풋 창에 출력이 된다고 얘기를 했었죠. 디스플레이 이름은 스크립트 경로, 뭐 또는 스크립트 위치, 뭐 이 정도 될 것 같아요. 이제 얘는 설명인데, 뭐, 뭐 자신이 알 수 있는 뭐 이런 걸로 하셔도 됩니다. 그 다음에 화면에 표시를 해줘야 되겠죠. default value 이렇게 해주고, 요거 그대로 복사를 한 다음에 얘는 액션으로 스크립트 이름, 실행할 스크립트를 선택하세요. 이제 스크립트 이름들을 표시를 해줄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추가를 해주고, 그 다음에 얘는 browsable하고 default value가 있지만 추가를 해주려면 얘도 attribute를 달아줘야 되겠죠. 컨버터에 타입 컨버터에 보면 script converter라는 게 있어요. 얘는 스크립트 목록을 가져오는 애고, 이미지는 이미지 목록들을 가지고 오고, 얘는 컬러, 컬러 정보들을 가지고 오는 거고, 얘는 아이디, 그 아이디가 설정된 액션들만 아이디 목록만 가지고 와요. 근데 우리는 지금 현재 스크립트, 어떤 실행할 스크립트 목록을 가져오는 거니까 여기 script converter를 이렇게 선택을 해줍니다. 이렇게 해주고 여기에 이제 가지고 와야 되는데, 얘는 execute에서 뭔가 처리해줘야 될 내용들이 많아요. 그래서 얘를 멤버 변수로 가지고 있다가 그 내용에 따라서 처리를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제일 위에 private으로 여기 private은 이 클래스 안에서 내부적으로 얘만 쓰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다른 클래스나 다른 프로젝트, 다른 라이브러리, 모듈, 뭐 이런 assembly 이런 데서 접근이 안 돼요. 내부적으로 나만 쓰겠다라는 의미로 이렇게 private을 붙여주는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보면 get이 있는데 얘는 name이라는 이 property를 호출을 하면 값을 가지고 와야 되잖아요. 그래서 return 멤버 변수 이렇게 해주고 set은 데이터를 가지고 오는 건데 얘는 일단 초기화를 시켜주고요. value. value는 실제로 얘가 여기에 파라미터가 없지만 내부적으로 넘겨주는 키워드가 무조건 value예요. 그래서 넘어오는 string 형태의 값이 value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파란색으로 표시가 되는 거예요. 예약어기 때문에 네, 이렇게 추가를 해주고 스크립트를 가지고 와야 되는데 얘는 스크립트 이름을 알아야만 가지고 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그리고 스크립트를 가지고 오려면 어, 어떤 그 내용을 알고 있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어디에 속한 스크립트다라는 건데 그 어디에 속했다라는 게 main view의 텍스트예요. 그래서 엔지엠오에 속한 스크립트들만 가지고 오겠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그 텍스트 이렇게 추가를 해주고 이, 이거는 무조건 넣어줘야 돼요. 그 다음에 스크립트 아이템 형태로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그 다음에 이게 실제 사용자가 선택한 거랑 같으면 음, 스펠링이 틀렸네요. get script가 아니고 get script 목록에서 가지고 오고 first or default로 선택을 해줍니다. 사실은 뭐 사용, 여기 목록에서 가져온 애 중에 없을 리는 없는데 혹시라도 없으면 얘는 기본적으로 null에 대한 처리를 해줘요. 그러니까 first는 null 처리가 안 되기 때문에 이렇게 요거 사용하시면 되고요. 이제 비교를 해야 되겠죠. 내가 null이 아니면 null이 아니면 이름을 가지고 오면 됩니다.
시스템 helper에 보면 스크립트 디렉토리를 가지고 올 수 있는 기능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 스크립트 디렉토리를 가지고 오고 여기서부터 이제 위에 가져온 아이템에서 아이템, 스크립트 아이템 여기에 full name을 가지고 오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실제 경로에 있는 full name을 가지고 올 수 있게 되고요. 이렇게 name을 다 가지고 왔는데 여기서 하나 추가를 좀 더 할게요. 왜냐면 기본적으로 이제 엔지엠에서는 뭐 아이디라든가 아니면 description 이런 정보들을 추가를 하면 대괄호 중괄호를 통해서 얘가 설명글이다, 아이디다 라는 거를 화면에 시각적으로 이렇게 보여줘요. 근데 지금 커스텀에서는 그런 것들을 쓸 수가 없기 때문에 요거는 이제 어떤 template 같은 건데 항상 그 아이디라든가 description을 제어를 하려고 하면 이 코드는 항상 넣어줘야 돼요. 그래서 여기에서 만약에 tree view 정보가 있으면 tree view는 뭐냐면 스크립트를 표시해주는 그 목록, 스크립트 목록들 이렇게 추가하면 추가되고 위아래로 뭐 이렇게 자식 노드도 추가되고 이렇게 되잖아요. 그 컨트롤이 tree view예요. 근데 이제 얘 같은 경우는 콤에 등록되어 있는 component를 참조 추가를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 눌러보면 자동으로 추가를 할 건지 이렇게 표시가 돼요. 그래서 추가를 해주고 그러면 자동으로 여기 이렇게 추가가 됐죠. Component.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얘를 쓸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invoke는 뭐냐면 invoke는 저기 컨트롤에 다른 thread, 그러니까 내가 만든 작업자 thread가 아니라 다른 thread에서 이 tree view에 접근할 때 cross thread 에러가 나는데 그 thread 안전성을 보장을 해주는 거예요. 여기서 만약에 어떤 작업을 하고 있는데 어, 다른 thread, 이 액션이 실행될 때 이 tree view의 상태를 변경하려고 하면 cross thread 에러가 나니까 잠깐 기다려라. 이 대리자를 통해서, 뭐 delegate라고 하는데 보통 대리자를 통해서 얘가 작업이 완료될 때까지 위임을 해주는 거예요. 기다렸다가 실행을 하라고. 그 다음에 그거를 위에, 위임을 하는데 누구한테 할 건지 이제 뒤에 적어줍니다. 근데 여기서 기본적으로 반환값이 없거나 함수가 없기 때문에 그냥 액션으로 변환을 해줘요. 그 다음에 액션은 delegate니까 delegate를 선언을 해주고 여기에 이제 추가를 해줍니다. Cross thread는 전부 다 이런 식으로 해줘요. 폼에도 할 수 있고 컨트롤에 할 수 있고 이렇게 추가를 해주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선택한 노드가 있으면 이렇게 뭐 이렇게 로직들을 추가를 해줘요. 그래서 내용을 어쩌고 저쩌고 추가를 해서 변환을 해주게 됩니다. 그래서 요거는 그 일단 그 카페에 정리를 해서 올려드리도록 할게요. 요 템플릿에 대해서. 그래서 일단은 요 내용은 지우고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추가를 해줄 수가 있어요. 지금 요 코딩 잠깐 한 거는 요거 참조 추가하려고 이렇게 해놓은 거예요. 전체 코드는 카페에 올려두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면 실제로 이제 스크립트 이름도 저장이 됐고, 그 다음에 full name, 실제 파일이 어디 있는지, 스크립트 파일이 어디 있는지의 위치도 이렇게 저장이 됩니다. 그럼 이제 스크립트로 실행을 코딩을 해야 되겠죠. 저는 이제 execute 쪽에 코딩을 할 건데, 그전에는 이제 없던 그 파라미터들이 추가가 됐어요. 그 액션 같은 경우는 플레이어나 main view 요거랑 상호 작용할 내용이 없기 때문에 여기 그냥 빈 값이었는데, function은 얘네랑 이제 상호 작용할 수 있는 기능으로 좀 더 풍부하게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좀 더 난이도 있는 개발을 하고 NGM 클라이언트랑 상호 작용하면서 어떤 액션들이 동작을 해야 된다고 하면 이 function을 사용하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에 main view에 보면 스크립트를 오픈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파라미터가 string에 단순 이 차원 배열인 array로 돼 있죠. 그래서 이렇게 하고 array를 하나 만들어 주고요. 배열은 full name으로 넘겨줘야 되겠죠. 그 다음에 스크립트는 여기도 시스템 helper에 보면 script view를 가지고 올 수가 있습니다. main view를 넣어주고 스크립트 이름을 던져주면 실제 script view가 나와요. 이 스크립트를 플레이 이렇게 실행시켜주면 얘가 이제 실행이 되는 거죠. 그래서 요거 저장을 하고 컴파일을 해줍니다.
네, 컴파일이 됐죠. 그 다음에 예, 실행을 하고 여기서 관리자에서 함수 모듈 여기 custom function 추가를 해주면 사용자 함수에 function 스크립트가 추가가 됐죠. 실제로 동작하는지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네, 스크립트 실행에 추가를 해주면 여기 스크립트 경로도 있고 그 다음에 스크립트 이름도 있어요. 추가한 애들. 그래서 실행할 스크립트를 선택을 해야 되니까 여기 추가를 한 다음에 어, 뭐를 하는 게 좋을지 간단한 게 뭐가 있을까요? Subscript? 예, 추가를 해주고 subscript 내용이 뭔지 좀 잠깐 볼게요. 뭐 이상한 내용들이 많은데, 아, 요 sub subscript로 하는 게 좋겠네요. 여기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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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세 개니까 간단하게 눈으로 확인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 subscript를 sub subscript로 이렇게 바꿔주고 실행을 한번 해볼게요. 실행을 누르면 네, 이렇게 클릭이 되면서 실행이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제어하는 애, 얘도 이제 열렸고 그 다음에 플레이도 되는 거죠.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어, 뭐 여러 가지 스크립트를 동시에 열 수도 있죠. 이거를 뭐 스크립트 여기에 보면 스크립트 이름 일, 이, 삼, 사 뭐 이렇게 해놓고 네 개를 동시에 실행한다던가 이런 식으로 좀 더 제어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잠깐 소스에 보면 여기 플레이가 있잖아요. 근데 이제 스크립트에 보면 여러 가지 속성들이 있어요. 뭐 락, 락을 걸어서 실행 못하게 만들 수도 있고, 포즈로 일시정지 시킬 수도 있고, 그 다음에 플레이 스탑, 그 다음에 타이틀도 변경을, 타이틀 정보를 가져올 수 있고, 이 안에 있는 tree view를 선택을 하면 여기에 선택된 모든 노드들에 대해서도 접근하고 제어하고 이름 바꾸고 설정 바꾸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모든 것들을 제어를 할 수가 있고, 스크립트 당연히 닫을 수가 있죠. 그러니까 뭐 오픈 스크립트를 통해서 오픈하고, 그 다음에 스크립트 실행을 한 다음에 완료되면 뭐 닫을 수도 있고, 카피는 복사하는 거예요. 동일하게 이제 다른 곳으로 복사를 하고 백그라운드로 실행을 시켜줄 수가 있습니다. 이 스크립트는. 그래서 지금은 얘가 열려서 실행이 됐는데 스크립트를 카피를 한 다음에 백그라운드에서 돌리면 화면에 보이지는 않아요. 근데 이제 백그라운드에서 동작은 하게 되는 거죠. 근데 이제 알아보면 백그라운드로 동작을 시키면 로그도 안 찍히고 아무것도 내용을 알 수가 없어요. 자기가 혼자 스스로 실행했다가 종료가 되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좀 복잡하지만 어, function을 이용을 해서 내가 스크립트를 어떻게 제어를 하는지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예, 다음에는 좀 더 어, 스크립트가 아니라 뭐 이미지나 다른 거 제어할 수 있는 이 방법에 대해서 좀 알아보고 스크립트도 어떻게 제어하는지에 대해서 예제를 만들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